여러분 안녕하세요, 미나입니다. 저는 오늘 새벽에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. 지금 짐을 하나도 안 쌌기 때문에 <laughs> 짐을 좀 싸면서 여러분들이 항상 엄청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좋아해 주셨던 저희 시리즈 중 하나가 제가 찾은 삶의 질 상승템 미국 편인데, 약간 삶의 질 상승템 플러스 기프트템 플러스 이건 진짜 개꿀템이어서 미국에서 구할 수 있을지 한국에서 구할 수 있을지 상관없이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로 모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는 약간 스쳐 지나듯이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요즘 진짜 질문이 많았던 요 텀블러 얘기부터 하고 갈게요. 이게 제가 최근에 영상이 엄청 자주 나왔는데 영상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언니 그거 뭐 어디 건가요? 정말 귀여운데요? 해주셔가지고 저도 좀 뿌듯했던. 제가 사실 스탠리가 한창 유행이고 막 사람들이 열광을 할 때도 스탠리를 안 썼던 사람이에요. 왜? 나는 그 물통이 조금 비싸다고 생각했어. 근데 제가 최근에 홀푸드라는 저희 미국에서 엄청 큰 grocery 쇼핑몰 있죠? 거기를 갔는데 요것들이 다 진열이 됐는데 요 하나 남은 애가 세일이 거의 반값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의 요 flower painting이 너무 귀여웠다. 그래가지고 집어가지고 들고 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물을 자주 마시게 되긴 하더라고요. 아, 사람들이 그렇게 큰 통을 <laughs> 무자비하게 미국 애들 맨날 workout 가면 진짜 이만한 것 같아. 자기 흉통만한 것들 들고 다니거든요. 왜 들고 다니는지 알겠다. 이건 이렇게 그냥 뽑을 수 있는 그런 빨대이고 약간 뭐 스탠리만큼 강한지 모르겠는데 보온성도 굉장히 뛰어나서 차가운 물 아침에 담아놓으면 저녁까지 그래도 좀 차가운? 근데 사실 이렇게 빨대로 된 거는 여행하러 갈 때는 조금 안 좋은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이게 더러워질 수도 있고 하니까 미국에 계시거나 미국에 놀러 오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한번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물을 많이 마시는 템을 이렇게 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제가 절대 떼어놓을 수 없는 제 삶의 질 상승템이 있습니다. 바로 빨대인데요. <laughs> 여러분들 이렇게 빨대 쓰시는 거 꺼려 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떻게 청소를 하냐, 그 빨대 청소하는 거 있어도 조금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다들 아실 텐데 이 글라스 스트로를 쓰기 시작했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, 여러분. 이게 글라스다 보니까 닦는데도 너무 용이해서 어디가 더러운지 그러니까 눈에 보고 닦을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손이 이런 거에 자주 가더라고요. 저는 요 그린도 있는데 가지고 온 핑크색도 있고 블루도 있고 색깔도 엄청 다양하고 가격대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게요. 그리고 이게 글라스 스트로 중에서도 끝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서 들어간 스트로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그 스트로들은 입에 물었을 때도 약간 딱딱한 느낌이 없이 정말 부드럽고 <laughs> 또 스트로를 끼워가지고 커피를 마시거나 아이스 라떼를 마시거나 <laughs> 물을 마시면 훨씬 더 물을 자주 마신다. 그리고 진짜 질문이 많고 진짜 여러분들이 엄청 엄청 좋아해 주시고 얘기도 많이 들었던 템들 중에서 제가 약간 업데이트된 꿀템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바로 멜라토닌입니다. 제가 요즘 쓰고 있는 멜라토닌이 바로 이 코자의 멜라토닌인데요. 그때 숏폼으로 미국에서는 멜라토닌을 굉장히 쉽게 잘 구할 수 있고 이게 비타민처럼 잘 섭취를 해서 먹기 시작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숏폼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질문이 많았어요. 어디서 구할 수 있냐, 뭘 추천하냐 막 이렇게 너무 많이 들었는데 사실 저는 미국에서는 그냥 보이는 <laughs> 아무런 보이는 멜라토닌을 먹었는데 거의 합성 멜라토닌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 영상을 본 제 친구도 그럼 멜라토닌 나도 먹어봐야겠다 해서 샀는데 그 다음날 두통이 있고 뭐 딱히 몸에 받지 않는 것 같아서 그만 먹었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아, 이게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구나, 브랜드나 아니면 제품을 좀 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약간 뭘 추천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던 그때 이게 한국 제품이거든요. 식물성 멜라토닌이라고 하셔가지고 보내주셔서 제가 먹기 시작했는데 저는 약간 약하면 한국이 미국보다 더 약하다라는 인식이 좀 있거든요. 조금 그런 규율도 세고. 근데 얘는 100% 식물성의 서울대 연구진 분들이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 스터디를 많이 해가지고 특허 원료로 깊게 잠들고 빨리 잠들고 이렇게 엄청 근사한 description이 있길래 저는 원래 그냥 아 그렇구나 했는데 그런 것 같다. <laughs> 안전한 것도 안전한 건데 제가 먹어본 멜라토닌 중에 진짜 확실히 반응이 빨리 오고 그리고 깊게 좀 잠드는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포도 맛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약맛 많이 나는 젤리를 진짜 못 먹어요. 그래서 사실 전 젤리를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근데 이건 진짜 맛있고 하나에 10칼로리밖에 안 해가지고 뭐 몸 관리하시는 분들도 막 너무 단데 이거 설탕 많이 들어간 것 같은 거 아니야? 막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모든 멜라토닌을 제가 지금 이걸로 체인지를 했고요. 그리고 이게 국내에서 지금 최대 함량이래요. 5mg이. 저도 항상 5mg을 먹었는데 저는 어제 몸살이 나가지고 어제 2개를 먹고 오늘 아주 푹 자고 일어나가지고 사실 지금 한 통은 이미 비었고 요거 두 통째인데 지금 이것도 하나밖에 안 남아서 한국에 가져갈 때는 이거를 가져갈 예정입니다. 이게 수면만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4배 뛰어난 항산화, 2배 뛰어난 항염증 효과 막 이런 것들도 엄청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사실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, 학생들, 부모님들 다 너무 추천을 해서 꼭 한번 shout out <laughs> 하고 싶어서 얘를 가지고 왔고요. 진짜 추천드리고 멜라토닌 안 드셔보신 분들도 이거 진짜 안전하니까 하나씩만 드셔보셔도 확실히 약간 하루에 에너지가 다르다. 저는 멜라토닌 추종자이기 때문에 <laughs> 추천합니다. 제가 이거는 코자분들이 아주 할인 링크를 우리 오란도란이들한테 줘가지고 받아왔으니까요. 고정 댓글 꼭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댓글 이벤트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간 날 때 참여를 해주시면 10분께 또 멜라토닌 선물을 갈 거니까요. 추천합니다. 미나피키.
그리고 질문이 진짜 많았던 것들 중에서 엄청 제가 애정하는 템이어서 미국에 오시는 분들, 미국에서 여행하시는 분들, 미국에 사시는 분들 한 번쯤은 try를 꼭 했으면 좋겠다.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이 큰 통을 거의 다 썼는데 이게 Trader Joe's라는, 얘는 Whole Foods, <laughs> 얘는 Trader Joe's. 장 보러 다니는 거밖에 없나 봐요. <laughs> 제가 최근에 그 환승연애 리뷰할 때도 막 입술이 막 완전 번들번들해가지고 여러분 도대체 뭘 바른 거냐 할 정도로 그게 되게 오래 갔는데, 제가 입술이 건조하면 입술을 뜯어요. 그래서 입술 막 피가 나고 할 정도로 뭔가가 항상 발라줘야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얹어놓고 있는데, 그리고 저희 입술이 진짜 빨리 늙는데요, 여러분. 입술 주변이 쪼글쪼글해지잖아요. 그래서 뭐 빨대를 마시거나 뭘 할 때 입술 근육은 진짜 항상 쓰는 근육이니까 이 쪼글쪼글해지는 근육은 어떻게 나중에 관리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립밤을 잘 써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썼는데 얘는 가격대도 너무너무 괜찮고 양도 진짜 많아요, 여러분. 이게 조금 쓰면 이거 평소 쓰겠나 싶은데 저는 거의 다 썼고, 제일 중요한 게 그렇게까지 막 꾸덕하게 발린다는 느낌이 없는데 진짜 오래가요. 저는 이렇게 말하거나 아니면 막 입술 무는 경향도 있고 이래가지고 모든 립밤이 이렇게 오래가지 않는데, 아니면 맛이 없어서 이렇게 손이 안 가거나 하는데 얘는 맛도 <laughs> 먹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나름 있고 되게 오래가요. 촉촉함이 확실히. 얘가 괜찮아가지고 다른 맛, 다른 향, 그리고 뭐 다른 색깔의 립밤도 해봤는데 그거는 또 은근히 오래가지 않고 딱 요거 립 마스크, 바닐라 립 마스크, 얘가 진짜 오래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저처럼 겨울에 환절기 때 립 다 트는 분들은 진짜 추천드려요. 굉장히 번들번들 가성비 쩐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미국 갈 때 선물용으로 사가는 것들이 있는데요. 이거는 약간 미국에서만 구할 수 있는 것들, 그래서 좀 받았을 때 특별하다고 느끼는 것들을 가져와 봤는데 많이는 없는데 대신 약간 얘기할 게 많아요, 여러분. <laughs> 미국 사시는 분들 알 거예요. 이게 미국에서 진짜 famous? 진짜 인기 많은 스낵 중에 하나거든요. 이게 바로 치토스, 핫 치토스인데 이게 Flaming Hot Crunch라는 요게 진짜 유명해요. 근데 이게 진짜 치토스 맛이 거의 치토스 맛인가? 치토스 맛이라고 저는 안 느끼고 뭔가 치토스보다 훨씬 강렬한 슈미? 우리나라 치면 불닭 같은 <laughs> 엄청 사람들이 열광하는 그런 불량식품인데, 여동생이 미국에 살 때 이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국에는 뭐 안 파나 비싸게 파나 그렇다고 들어서 제가 갈 때마다 옛날에 막 10봉지씩 사갔는데 그 아이도 오래 살아야 되니까 얘 한 봉지만 <laughs> 사실 한 봉지는 먹었음. 저희 한 봉지만 사가는 걸로 추천드리고요.
그리고 TJ를 가시면 꼭 이 아이스크림 콘을 먹어보세요. 진짜 저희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조그만데도 엄청 flavorful하고 또 요 미니 프레첼은 엄청 유명하긴 한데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하고, 요 Crunchy Curls는 저희가 진짜 좋아하는 간식인데 렌틸콩으로 만들어졌는데 엄청 고소하고 진짜 맛있어요. 미국 슈퍼마켓 어디서나 파는 간식들 중에 저희가 조금 그나마 건강해서 좋아하는 것들은 요 팝코너스는 튀기지 않고 약간 에어프라이기로 구워졌는데 식감도 진짜 맛있어서 저희가 잘 먹고요. Harvest Snaps는 예전에 영상에서도 나왔는데 이게 그린 콩으로 만들었는데도 엄청 엄청 바삭바삭거리고 맛있어서 추천합니다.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그리고 맛있는 미국 여행하세요. <laughs>
그리고 두 번째는 스킴스인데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것도 이번에 스킴스에서 산 옷인데 사실 여러분들이 스킴스 하면 약간 진짜 말도 안 되는 옷들 <laughs> 약간 애들이 미쳤나? 할 정도로 이상한 옷들을 파는 걸로 이미지가 된 것 같아요. 저도 뭐 한몫했지만 <laughs> 은근히 굉장히 퀄리티 좋은 옷들과 속옷도 많아가지고 추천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스킴즈 여러분들 뭘 사야 되나? 여러분들이 항상 궁금해하셔서 뭘 사야 되나? 요거 지금 제가 요 안에 입고 있는 브라가 그때 스킴즈 쇼핑했을 때 인기 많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셨던 이게 무슨 브라냐면 푸시업 브라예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링크랑 사진을 남겨놓을게요. 근데 이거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하냐? 저같이 어깨는 있는데 가슴이 좀 없다 <laughs> 하면은 이게 약간 어깨가 넓은 사람들은 특징이 뭐냐면 가슴이 있어도 이거를 뭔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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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에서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얘는 그런 걸 너무 잘. 저는 그래서 원래 뭐 푸시업 브라 이런 것들을 많이 입는 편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빅토리아 시크릿, 뭐 한국 제품 다 입어봤는데 요거는 약간 딱 이렇게 쑥 이렇게 쑥 쑥 쑥 이렇게 <laughs> 제가 항상 입는 그 블랙 티셔츠가 있거든요. 이거 사진으로 띄워놓을게요. 이것도 스킴즈 제품인데 이거랑 같이 코디를 했을 때 너 왜 이렇게 상체가 예쁘나 라는 compliment를 칭찬을 꽤 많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요 세트 진짜 추천하는데요. 이것도 제가 링크를 해놓을게요. 뭐 팔이 약간 신경 쓰시는 분들은 긴팔 버전도 있으니까 긴팔 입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파져 있는 스퀘어 넥에 요 브라 콤비가 저는 굉장히 예뻤다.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하나 더 구매할 예정이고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아마 이번 시즌에 나온 거 같은데 아베크롬비, 뭐 홀리스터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그것보다 훨씬 더 쫀쫀해요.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팔도 겁나 길어가지고 <laughs> 약간 긴팔 원숭이처럼 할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끝까지 엄청 쫀쫀해서 뭐 아베크롬비보다 훨씬 오래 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, 얘가 스판키로 유명하다 보니까 약간 요렇게 abs 나오는 부분이 엄청 몸에 근육이 좀 보일 정도로 타이트한데 그래서 예쁩니다. 굉장히 몸을 이렇게 싹 감싸주는 느낌으로 예뻐서 이것도 되게 추천해서 저는 이거를 여동생은 회색을 주려고 회색을 사왔고요. 친구들 거 해놓으려고 지금 박스에 다 넣어놨는데 뭘 또 추천하냐면 한국 사람들은 사실 너무 타이트하거나 너무 막 이렇게 몸매를 드러내는 것보다는 조금 그래도 daily하게 입을 수 있는 것에 손이 더 많이 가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친구들한테 산 거는 이 커튼 저지 티셔츠인데요. 이것도 너무 예뻐요. 이게 그냥 커튼 티셔츠인 건가 싶은데 입었을 때 몸을 탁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어서 허리 라인 이런 것들을 되게 잘 잡아주고 지금 보이시면 여기 허리 라인 쏙 들어가신 거 보이나요? 이게 허리 라인이 쏙 들어가 있는 상태로 나오니까 저같이 허리가 없는 사람도 아, 이것은 나의 허리인가? 아, 나 차드 나의 허리 약간 요렇게 될 수 있다. 얘들을 다양한 사이즈로 해가지고 제 친한 친구들한테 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요 코튼 티셔츠 추천하고요. 조금 나는 조금 더 flash해도 된다. 나는 조금 더 미국에 온 기념 좀 나갈 때 어디 놀러 갈 때 입을 만한 옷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요 시스루, 요 boat neck 시스루를 제가 미국에 오시면 여러분들 boat neck이라고 하면 일단 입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이게 boat neck이 앞으로 파져 있지 않고 어깨 쪽으로 파져 있는 것들 뜻하잖아요. 근데 그런 애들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저도 입어봤는데 조금 시스루이긴 하지만 아주 부들부들거리는 소재에 몸을 딱 잡아줘서 굉장히 예뻤다. 스킴즈 옷들도 살짝 약간 아, 뭐 있겠지, 찾으면 있겠지 싶지만 은근히 이런 핏을 찾기가 어렵다. 그래서 저는 진짜 추천하고요. 남자분들도 구피님이 이번에 후드 티랑 후드 바지를 샀거든요. 그 세트랑 그리고 티셔츠가 있는데 티셔츠 핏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고요. <laughs> 제가 스킴즈를 가면 구피님을 데려가려고 그래요. 왜냐면 구피님이 그렇게 원단이 도톰한 그런 옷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 약간 가격대가 좀 있어요. 그래서 가격대가 있어서 사실 이거는 뭐 한국에서도 비슷한 핏을 찾으면 굳이 살 필요는 없지만 뭔가 남자친구가 약간 몸은 좋은데 앞뒤 통이 그렇게 크지 않다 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오히려 추천해요. 구피님은 앞뒤 통은 별로 안 크고 여기 사이드로 좀 큰 편인데 그걸 입으면 앞뒤 통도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갑자기 몸이 이렇게 이렇게 된다. 한창을 떠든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한국에서 사야 돼서 가져갈 것들 플러스 요즘 문의가 많았던 것들을 조합해봤고요. 여러분들 혹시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써주시면 제가 언제든 모아가지고 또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한국에서 봐요. 이거는 그냥 자랑템인데 여러분 <laughs> 제가 flea market 가서 그 개인 디자이너들이 이렇게 craft한 물건들을 발견하고 사오는 걸 굉장히 즐기는데 아 정말 제 커피 인생에 행복이 될 수 있는 템을 찾았어요. 이 컵인데요. <laughs> 생기기엔 조금 웃기게 생겼죠? 근데 너무 귀엽게 이렇게 손 잡을 수 있게 이렇게 도자기가 그려져 있는데 이 구멍은 여러분들 예상하시다시피 이렇게 Yes! <laughs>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마셔도 흔들리지 않고 이거 뭔가 색깔도 되게 오묘하게 너무 잘 만들었다 이분. 삶의 질 상승이라는 게 사실 뭐 저희가 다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저의 아침 라떼 루틴이 굉장히 행복해졌다.